응, 이, 여기. 웅성웅성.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래서 자, 이거를 마음의 준비를 하고 눌러주세요.
어디? 어떻게?
눌러주세요.
그걸?
위로.
어?
셰프님 전용 컵에.
내가 셰프예요, 제가?
그럼요. 자, 먼저 맛을 보세요. 이 정도면 되겠다. 아니면 조금 더 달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조금 더 바나나 맛이 많이 났으면 좋겠다. 딱 좋아요?
나 먹어볼래.
그러면 누나는 누나 전용 컵에 줄게요. 누나의 바나나쉐이크 완성! 우와, 누나가 원했던 만큼이네요. 딱.
응.
자, 여기 있어요. 우와! 누나 컵은 차가운 걸로 넣더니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바나나 쉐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신기하지?
우와, 신기해요.
머리가 시끄럽게 하면 안 돼.
Oh my god! 이제는 우유가 얼마큼 들어간지 모르네요. 대충 눈대중으로 넣을게요.
돈 요리사.
그럼 전문 요리사냥. 대충 이 정도, 아까 넣었을 다 넣고, 넣었으니까 4번. 그리고 딸기가 달지 않아요. 시럽을 5번 넣어줄게요. 한 번 더 6번. 이건 엄마 감대로 하는 거예요. 그대로 먹고 싶은 대로. 자,
나 한번 만들어볼게.
이번에는 우리가 지난번에는 딸기를 얼려서 쉐이크를 만들었는데
저요?
맛있어?
바나나 맛이 나요. <laughs> 딸기 다 넣을 거예요.
<laughs>
엄마는 바나나 맛이 나는 게 별로 안 좋네요. 딸기가 진짜로 안 단가 봐요. 시럽 더 넣어요. 정말 딸기가 하나도 안
진짜 시중에 파는
쩝쩝쩝쩝쩝!
달아요. 뭐라고?
어디 가요?
어디가 대웅아?
완전 딸기 맛인데요?
너 지금 바나나쉐이크 먹었잖아.
딸기.
너 지금 바나나쉐이크 먹었잖아.
딸기 맛이 나는데요?
대웅아, 이런 거짓 방송.
맛이 어땠어?
친구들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라.
맛이 없었어.
맛이 없어. <laughs> 거봐, 대웅아, 엄마가 그 바나나 맛이 없어 보인다고 했잖아.
아니, 맛이 있어.
맛이 있어?
친구들한테.
친구들도 맛있는 쉐이크를 만들어서 함께 먹어보세요. 빠밤! 안녕.